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십일 일 베델 기도회 동안 은혜 많이 받으셨죠? 저 또한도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백한 것처럼 진짜 여러분들이 저를 받아주신 것 같고 저 또한도 여러분들을 나의 성도로 받아들인 것 같아서 너무나 행복한 이십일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소망이 하나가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금요일에 설교를 할 때 목회자로서 주일 예배에 설교를 잘하고 월요일 아침에 주님 품에 안기는 것, 마지막까지 설교자로서의 사명을 다하는 것, 그것이 저의 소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마지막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바로 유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마지막 죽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 속에서 나의 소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요셉의 아버지였던 야곱의 장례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유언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놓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죽거든 애굽에 장사하지 말라라고 유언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사두었던 그 굴에 가다가 장사를 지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은 아버지의 성대한 장례식을 치르면서 바로에게 아버지를 가나안 땅에 잘 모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바로 왕이 선뜻 대답을 해주지 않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돌아오리이다. 요셉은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아버지의 유언도 강조를 하고 있지만 내가 반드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내가 다시금 돌아와서 이 모든 일들을 끝까지 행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애굽왕 바로는 어떻게 합니까? 요셉을 가나안 땅에 보내주고 있습니다. 보내줄 때 그냥 보내준 것이 아닙니다. 아주 성대하게 보내주었습니다. 구 절 말씀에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히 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야곱의 장례식이 무려 며칠을 이루어지고 있냐면 칠십 일 동안 애곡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왕 바로는요 칠십이 일입니다. 여러분 어땠을까요? 정말 성대하게 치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정말 최고의 장례식을 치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으로 가는 그 행렬 또한도 어마어마했고 요셉은 이 바로왕과의 마지막 약속까지도 지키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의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머문 것이 아닙니다. 다시금 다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유언, 그것은 마지막 사람의 소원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들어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버지의 유언이다, 어머니의 유언이다 하면서 그 유언을 다 따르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마지막 그 말씀에 순종하고 계십니까? 사실 예수님에겐 유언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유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지상에서 마지막으로 명령하셨던 그 명령은 존재하고 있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대로 살아가고 복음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가르쳐라 라고 우리들에게 마지막으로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명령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런 말이 있죠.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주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랴. 여러분, 시쳇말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말씀에 우리가 보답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이 명령 가운데 우리가 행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을까? 저는 우리 교회가 이제 건강한 교회로 거듭나서 이 땅 가운데 속에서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세우고 키우고 다시금 하나님의 제자로서 양성해내는 그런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다시금 회복되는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달라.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쳐 지키게 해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이 말씀, 우리의 하신 지상 명령을 지켜서 행하는 교회가 되고 성도가 되어서 이 땅의 수많은 영혼들에게, 천안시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천안침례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복음 들고 나아갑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 속에서도 주님만을 따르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복음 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